안녕하세요. 닷별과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성TV입니다. 가수 박서진은 TV조선 트로트 오디션 미스터 트로트 새로운 전설의 시작, 방송 시작 전부터 화제의 인물이었습니다. 이미 트로트 씬에서 인지도와 팬덤을 모두 갖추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가 미스터 트로트에 출연한 이유는 우물안 개구리를 탈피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박서진은 사람들이 저더러 이미 유명하지 않냐고 하지만 막상 대중에게 박서진 아세요? 라고 물으면 잘 모르더라. 장구치는 개라고 하면 아 어디서 한번 봤어요 라고 하는 분이 절반 이상이었습니다. 박서진 이름 세 글자를 더 알리고자 출연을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박서진은 지난 2일 방송된 미스터 트로트 본선 2차전 1대1 데스매치에서 안성훈과 맞붙었지만 패배 후 하차하게 되었습니다. 방송 시작 후 줄곧 온라인 응원투표 1위를 달려오기도 한 그의 탈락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박서진은 이런 탈락에 대해 아쉬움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팬들의 아쉬움은 컸던 터 박서진의 탈락 후 한때 미스트롯2 시청률이 하락하기도 했는데 이를 두고 박서진을 좋아하는 시청층이 대거 이탈한 것이 아니냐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이와 관련 박서진은 팬들이 추가 합격자에 당연히 들어갈 줄 알았다고 생각했다고 하시더라. 추가 합격에도 없는 그에 화가 나서 미스터 트로트를 안 봤다고 팬들이 얘기하시더라고 했습니다. 이어 제 팬들 때문에 시청률이 떨어졌다는 게 없는 말이 아닌 것 같다면서 그런데 시청률도 다시 올라갔더라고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기성 가수인 마스터들이 박서진에게 유독 냉혹한 평가를 했다는 시청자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를 두고 박서진이 미스터 트로트의 희생양이다라는 일부 팬들의 반응도 이어졌습니다. 박서진은 잠시 침묵하더니 하고 싶은 말이 더 없다며 그냥 방송인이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그는 방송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탈락자도 있어야 한다. 그렇다 보니 누군가 나쁜 역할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비춰졌을 거라 생각한다면서 오디션 프로그램이다 보니 자극적으로 말해야 시청률이 올라간다. 그렇게 하다 보니 안 좋은 시선들이 있었던 게 아닐까. 그렇게 비춰지다 보니 공격 대상이 장윤정 선배님이 된 것 같다며 마스터들을 감쌌습니다.
이렇게 심성 좋고 착하고 착한 박서진 가수를 내치고는 후회를 많이 하고 있었겠지요. 그로 인해 박서진 가수는 팬들도 많이 늘고 박서진을 알아보는 사람이 많아졌다고 좋아하면서 차라리 탈락한 게 좋았다며 탈락하지 않았다면 이번 신곡도 못 냈다고 했습니다. 아무튼 박서진 가수 마음고생 많았고요. 신곡 앨범 춘몽 대박 나길 바라며 팬 여러분들 멜론에서 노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가입해서 돈 내고 전곡을 들으셔야 차트에 올라갑니다. 미리 듣기 반곡은 차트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다운로드 또는 선물 전곡을 들으셔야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저는 멜론과는 아무런 관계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도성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